다음 두 수의 대소관계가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일 번을 보면은 얘는 구분의 삼이죠. 구분의 삼, 십분의 삼. 아, 통분을 해보세요. 구십분의 삼십이 되고요. 얘는 구십분의 구십삼, 이십칠이 되는 거예요. 삼십이 더 큰 거죠. 잘못됐어요. 어, 얘는 구분의 오고요. 얘는 구십구분의 오십입니다. 구십구분의 오십이 되죠. 분수로 고쳐준다면. 그러면 얘는 십일을 곱해주면 구십구분의 십일을 곱하면 오십오죠. 이쪽이 더 크겠죠. 물론 이렇게 해도 돼요. 영 점 오오오오가 되고요. 얘는 영 점 오 영 오 영 이렇게 되죠. 그럼 요까지는 똑같은데 소수점 두 번째는 얘는 오가 되고 얘는 영이 되죠. 그러니까 왼쪽이 더 큰 거죠. 그러니까 얘도 잘못됐죠. 왼쪽이 더 크죠. 얘는 영 점 일 이 삼 이 삼 이런 패턴으로 가고 있고 얘는 영 점 일이삼 일이삼 이런 패턴으로 가고 있어요. 여기까지는 똑같은데 얘는 이가 되고 얘는 일이죠. 어, 그러니까 왼쪽이 더 큰 거 맞네요. 분수로 고쳐도 되지만 이렇게도, 이렇게도 해보겠습니다. 이게 더 쉬울 수 있어요. 음. 어, 일 번도 다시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영 점 삼삼삼삼이 되는 거고 얘는 영 점 삼이에요. 누가 더 큽니까? 여기가 더 있죠? 어, 얘는 영이지만 얘는 더 있죠? 그러니까 일이 왼쪽이 더 큰 거예요. 자, 이 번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도 돼요. 어, 어, 이 번 설명했구나. 자, 사 번. 사 번은 사 점 일육팔 일육팔. 오른쪽에는 사 점 일육팔 육팔. 요까지는 똑같은데 얘는 일이고 얘는 육이죠. 그러니까 오른쪽이 더 크다. 잘못됐죠. 오른쪽이 더 큽니다. 오 번 영 점 오팔 이이이 이런 패턴으로 가고 있는데 오른쪽은 영 점 오팔이팔이 여기까지 다 똑같은데 여기서 얘는 팔이 되고 이가 됐으니까 오른쪽이 더 큰 거 맞네요. 오른쪽이 더 크게 되겠습니다.